콰트로빔이란 4가지 모드의 레이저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개념의 색소치료 방법으로 표피층이나 진피층에 있는 다양한 색소병변을 한 번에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레이저는 대부분 한 가지 파장의 레이저만 조사되기 때문에 색소의 종류와 병변의 크기, 깊이에 따라 그에 맞는 여러 대의 레이저를 번갈아 가며 사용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치료 기간과 횟수가 늘어나고 효과가 미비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콰트로빔은 4가지의 다양한 파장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색소를 복합적으로 치료할 수 있으며 적은 횟수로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원형 모양의 일반 레이저 스팟과는 달리 콰트로빔은 사각형의 레이저 스팟이 장착되어 있어 범위가 중복되거나 누락되는 부분 없이 피부에 고르게 시술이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콰트로빔 시술을 받았다면 시술 후 1에서 2주 정도는 사우나와 같은 고온의 장소에 있는 것은 가급적 삼가하시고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